조인섭 변호사의 상담소.
따뜻한 차 한 잔이 생각나는 계절이죠. 유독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에게는 인삼차가 좋고요. 목이 컬컬할 땐 도라지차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차는 어떨까요? 응원과 격려가 필요한 분께 드리는 으라차차와 영차. 저와 함께 차 한 잔 하시겠습니까? 오늘도 당신의 편이 되겠습니다. 조인섭 변호사의 상담소 지금 바로 문을 열겠습니다. 저는 조인섭입니다. 당신을 위한 로하우스 조담소 서정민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신세계로의 서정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어떤 고민이 기다리고 있는지 먼저 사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초등학생 아들을 둔 회사원이고요. 남편은 건물 설비 관련 일을 합니다. 엘이디 형광등을 설치하거나 싱크대를 갈아주기도 하고 보일러 배관을 교체하는 등 집에 관련된 일이라면 못하는 게 없습니다. 혼자 자취하면서 회사를 다니던 시절 보일러가 유독 자주 고장이 나서 수리를 자주 맡기다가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성격도 좋고 성실하고 어른들에게도 잘합니다. 저와 아이에게도 다정해서 최고의 남편이자 아빠였습니다. 딱 하나 단점이 있다면 술 마시면 운전하는 습관이 있는데요. 그 일로 몇 번 다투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차량 범퍼가 긁혀 있더라고요. 저는 또 음주운전을 한 게 아닐까 하고 블랙박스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블랙박스 영상에 제가 모르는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블랙박스에는 모텔로 들어가는 장면도 나왔습니다. 그 모텔은 남편이 보일러를 봐주던 곳이었습니다. 남편은 일하러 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자꾸 의심은 꼬리에 꼬리를 물기 시작했고 저는 확인차 다른 날짜도 봤습니다. 남편이 아들과 놀러 간 날이었는데요. 어떤 여성을 아빠 친구라고 소개하면서 같이 다닌 것 같더라고요. 바람을 피우려면 곱게 피울 것이지 상간녀를 만날 때 아이를 데리고 가다니 이 남자 제정신인 걸까요? 너무 어이가 없고 남편에게 배신감마저 듭니다. 남편과 이혼하고 위자료를 받아내고 싶은데 블랙박스 영상을 증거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 블랙박스 장면 이제 부정행위 증거로 사용할 수 있는지가 먼저 문제되고 있는데요. 블랙박스 장면을 부정행위 증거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 블랙박스 장면은 부정행위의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해서 증거로 사용할 때에는 형사적 처벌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형사적 처벌의 문제요. 만약에 블랙박스 영상에 남편과 상간녀의 대화가 녹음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은 이제 형사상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문제가 되진 않을까요?
네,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은 타인 간의 대화를 몰래 녹음하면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블랙박스에 녹음된 것은 대화, 그러니까 현장에서 타인 간에 이루어진 대화에 대해서 몰래 녹음한 것이 아니고 이미 이루어진 대화가 저장된 것으로서 그것은 통신비밀보호법에서 말하는 감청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네.
이와 유사한 판례가 문제된 사안에서 블랙박스에 녹음된 대화는 통신비밀보호법상의 불법 감청은 아닌 것으로 법원은 판단하였습니다.
네, 그런 판례가 있었죠. 그러면 음, 블랙박스 차량이 남편의 소유라고 한다면 부부니까 뭐 통비법 위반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형사상 크게 문제될 거는 없지 않을까요?
이 경우 특정한 일방의 명의로 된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부부가 공동으로 운행을 하고 있다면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하는 것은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어느 일방만 운행하는 차량이라면, 특히 사안과 같이 부정행위를 한 남편만이 운행하는 차량이라면 의뢰인분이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하려고 차 안에 들어가는 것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그렇군요.
형법에서는 자동차 수색죄를 삼 년 이하의 징역으로 처벌하고 있는데요.
네.
남편의 외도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차량을 뒤지면 차량 수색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네, 차량 수색죄 아마 굉장히 생소한 용어로 느껴지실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이 차량 수색죄라고 하는 걸로 최근 처벌된 사례도 있죠?
네, 맞습니다. 그 사건에서는 부인이 열쇠 수리공을 불러서 자기 동생과 함께 남편 자동차의 문을 열고 차 안에 들어가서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네.
법원에서는 부인에게 자동차 수색 혐의를 인정하였고 두 명이었기 때문에 특수절도죄를 적용하여서 부인에게는 징역 삼 개월, 부인의 동생에게는 징역 육 개월의 선고를 유예하였습니다.
네.
아무래도 남편의 부정행위가 범행의 동기이다 보니 법원에서 실형을 그대로 하기보다 선처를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선고유예라고 하는 거를 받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선고유예, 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보통 선고유예는, 어, 범죄 혐의가 좀 가벼운 사안에 대해서 특히 뭐 전과가 없거나 이런 경우에 어떤 징역형이나 이런 것들이 나왔더라도 그 선고를 유예시켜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뭐 혐, 혐의나 이제 죄는 인정이 되지만 형의 선고를 유예한다. 그러니까 뭐 굉장히 가장 가벼운 뭐 처벌이라고 하기도 어려운 거의 무죄 가까운, 음, 처분이라고 하겠네요. 그러면 이 사안에서 남편이 아이를 데리고 상간녀와 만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일로 사연자분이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요. 이 사건, 요 상황을 아동학대로 남편을 처벌할 수 있을까요?
네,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줄여서 아동학대 처벌법이라고 하는데요. 아동학대 범죄를 처벌하고 있는데 아동학대 범죄에는 아동의 정신건강 및 발달에 해를 끼치는 정서적 학대 행위가 포함됩니다. 만약 사연에서 남편이 아이와 함께 차를 타고 가면서 상간녀와 애정행각을 하는 것을 아이에게 보여준 경우라면 아이에게 큰 정신적 충격을 주었다고 볼 수 있으므로 충분히 아동학대 처벌법 위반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네, 예전에는 뭐 이런 게 아동학대와 관련해서 이야기가 되진 않았는데 요즘은 이제 아동학대를 굉장히 엄격하게 해석을 하니까 이런 것도 문제가 될 수는 있는 거죠. 지금 이제 상담자분은 상간녀에 대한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고 싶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상간녀가 지금 누구인지 모르던 상황이신 것 같거든요. 이거 블랙박스에 녹화된 장면 아니면 대화 내용 이것만 가지고 어떻게 상간녀 인적사항이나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블랙박스 내용에 대화 녹음이 되어 있다면 대화 내용에서 이름, 직장, 전화번호 등을 확인할 수 있는 경우도 있, 있을 수 있고 그 경우에는 인적사항의 특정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죠.
특히 뭐 그거, 그런 자료를 토대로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까지 확인할 수 있다면 더 많은 증거를 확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러나 이제 블랙박스 내용에 그런 내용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정보 없이 블랙박스 영상만으로는 상간녀에 대한 위자료 청구 소송의 진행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좀 더 차분히 증거를 모으실 필요가 있겠죠.
네, 그냥 뭐 이름도 안 나오고 그냥 서로 대화한 내용의 블랙박스만으로는 뭐 애정행각이 있었다라고는 하더라도 인적사항을 파악하기는 좀 쉽지 않을 수 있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사연을 보면 이제 뭐 모텔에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뭐 일을 하기 위해서 들어갔다라고는 하는데요. 다른 사안에서 만약에 이제 모텔에 들어간 씨씨티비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이건 어떤 절차를 거쳐서 확보해야 할까요?
네, 모텔 씨씨티비를 합법적으로 확보하려면 법원에 증거보전 신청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다만 씨씨티비 영상은 보관하는 기간이 짧다 보니 모텔을 드나들었다는 사실을 파악하면 빨리 증거 보전 신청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상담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해서 증거로 사용하는 경우에 형사처벌 문제가 간혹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남편만 운행하는 차량이고 혹시 별거 중이거나 한다면 차량 수색죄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남편이 만약에 자녀를 데리고 상간녀를 만나서 애정행각을 벌였다면 아동학대 범죄까지 문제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정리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서정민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인섭 변호사의 상담소는 유튜브를 통해서 다시 듣기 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건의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법률 이야기 알쓸법 시간입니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한 술집이 내건 현수막이 화제가 됐습니다. 그 현수막에는 미성년자에게 속아서 술을 팔았다가 영업 정지를 당한 사연이 적혀 있었는데요. 이 현수막을 본 누리꾼들은 속인 건 미성년자인데 왜 처벌은 속은 자영업자가 받느냐라고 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성년자가 나이를 속이고 술을 주문한 뒤에 스스로 신고하는 바람에 술집 업주가 영업정지를 받았다는 뉴스 종종 듣게 되죠. 억울한 상황에 놓인 업주가 보호받을 방법은 없을까요? 식품위생법에 따르면 청소년에게 주류를 제공을 하면 일 차 적발인지 이 차, 삼 차 적발인지에 따라서 영업정지 내지는 영업허가 취소까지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성년자에게 속아서 주류를 팔았다가 적발된 사례는 이번만이 아닙니다. 지난해 십이월에는 식당에서 십육만 원어치의 음식과 술을 시켜 먹은 학생들이 신분증 확인을 안 하셨다라고 하는 협박성 쪽지만 남기고 달아난 사연이 알려져서 공분을 산 바 있는데요. 물론 식품위생법에는 청소년이 신분증을 위변조 또 조-, 도용을 해서 업주가 청소년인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행정처분을 면제해주는 내용의 구제조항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정처분 면제 사례는 전체 적발 건수 대비해서 이 점 팔 퍼센트에 그칩니다. 억울함을 호소하는 자영업자들이 나오는 상황이니까, 어, 대통령실은 지난해 십이월에 청소년에게 속아서 술, 담배를 판매한 영업점의 경우 과징금의 처벌을 유예하고 구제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요즘 씨씨티비가 다 있으니 조사에서 고의성이 없었고 또 선의의 피해를 봤다면 전부 구제하겠다는 것입니다. 조인섭 변호사의 상담소, 어, 조담소는 언제나 당신과 함께합니다. 끝곡으로 위대한 쇼맨 영화 오에스티 This is Me 들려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로이어 조인섭이었습니다.
I am not a stranger to the dark. Hide away, they say, 'cause we don't want your broken parts. I've learned to be ashamed of all my scars. Run away, they say, no one will love you as you are. But I won't let them break me down to dust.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for we are glorious. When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em out. I am brave, I am bruised, I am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Look out, 'cause here I come. And I'm marching on to the beat I drum. I'm not scared to be seen. I make no apologies. This is me. Another round of bullets hits my skin. Well, fire away, 'cause today I won't let the shame sink in. We are bursting through the barricades and reaching for the sun. Yeah, that's what we become. I won't let them break me down to dust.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Oh, we are glorious. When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em out. I am brave, I am bruised, I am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Look out, 'cause here I come. And I'm marching on to the beat I drum. I'm not scared to be seen. I make no apologies. This is me. And I know that I deserve your love. There's nothing I'm not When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em out. This is brave, this is bruised, this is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